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투원투 미스터 올림피아 데럭 런스포드가 알려주는 최고의 가슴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seated calf raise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이 약점이신 분들은 이렇게 운동 초반부에 비복근 종목들을 선행해주는 것이 종아리 근육 근성장에 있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체 운동 마지막에 진행하게 되면 전반적인 하체 근육이 털려서 강도 높은 비복근 훈련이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가슴이나 등 운동을 진행할 때 첫 번째 종목으로 진행해주게 되면 메인 운동 부위에 지장 없이 굉장히 강도 있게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machine calf raise와 standing calf raise를 비롯한 서로 다른 비복근 종목 세 가지를 묶어서 superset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다양한 각도와 방식을 사용하여 종아리에 좀 더 입체적인 자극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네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종아리 근육이 약점이신 분들은 하체 운동을 할 때만 종아리 운동을 하기보다 이렇게 상체 부위와 함께 묶어서 진행해 보신다면 보다 더 강력하게 비복근을 털어줄 수 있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을 키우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superset이기 때문에 각 종목별 쉬는 시간 없이 연속으로 이어서 진행해 준다고 하네요. 첫 번째 가슴 운동 종목은 incline 벤치를 사용한 cable chest fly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해당 종목이 흉근의 전반적인 자극에 가장 훌륭한 종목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가슴 운동 두 번 중 한 번은 반드시 해당 종목을 사용하여 웜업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벤치 각도는 지나치게 높게 가져가기보다는 여러 논문들에서 가장 효율적인 각도라고 알려주는 십오에서 삼십 도 사이로 유지해 준다고 합니다. 점차 중량 올려주면서 진행해 주다가 메인 세트는 단 한 세트만 진행해 주는데 이렇게 해야 이어지는 종목들을 보다 더 강력하게 털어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트 후반부에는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최대 수축 구간에서의 자극을 최대로 뽑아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incline dumbbell fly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덤벨 크기와 모양이 정말 무시무시하죠. 점차 중량 올려가며 진행해 주다가 최고 중량 세트는 한쪽에 칠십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사용하여 최대한의 컨트롤을 유지한 상태로 실패 지점까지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전날 식사량이 적어서 그런지 힘이 딸려서 오늘은 칠십 킬로그램까지만 진행해 준 뒤 중량을 낮춰서 진행해 주었다고 합니다. 힘이 딸려서 간신히 들 수 있는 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라는 사실이 정말 괴리감이 들죠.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데렉의 모습을 보면 정말 닉 워커도 무섭지만 데렉도 그에 못지않게 엄청난 속도로 몸이 좋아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데렉이 생각하는 하드코어 스타일의 경우 흥분해서 설치며 중량만 들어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겸손이 함께 있을 때 진정한 하드코어가 완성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겸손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종목은 chest pec deck fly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역시 지나친 중량을 사용하기보다는 적당한 중량을 사용하여 흉근의 자극을 최대로 가져가 준다고 하는데요. 아치를 충분히 만든 상태로 가슴을 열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팁이라고 합니다. 정말 맛있게 운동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가슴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데럭 런스포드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데럭 런스포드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